안녕하십니까. 네가터스 정치법 분과 중 정치 파트의 발표를 맡게 된 김진혁, 조성빈, 금태현, 김유찬입니다. 저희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즉 공수처에 대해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공수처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보고, 두 번째로 공수처 설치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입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 내용 정리와 끝인사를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공수처란 2019년 4월 26일 백혜련위원회 23인이 발의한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안에 의거하여 현재 설치 준비 중인 기관입니다. 설치한 배경은 첫 번째로 대한민국의 경우 검사만이 기소권을 지니고 있어 검사를 비롯한 검찰의 부정부패가 많다는 점, 두 번째로 고위공직자의 범죄율과 부정부패가 사회적으로 자주 일어난다는 점이 대표적인 설치 배경입니다. 앞서 말한 고위공직자의 범죄의 대표적인 예로 진경준 검사 사건, 홍반표 전 변호사 사건, 그리고 최근 일어난 우병우 전 민정수석 사건 등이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는 과거 김대중 정부 그리고 노무현 정부 시기에도 공수처가 설치될 예정이었으나 야당과 검찰의 강한 반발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현 문재인 정부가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강하게 언급하면서 개혁을 위한 첫 번째 과제로 공수처 설치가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공수처의 운영 방식입니다. 공수처는 수사처에 처장 1명과 차장 1명을 두게 됩니다. 처장의 경우 법무부 장관, 법원 행정처장, 대한변호사협회장, 그리고 여당, 야당 각각 2명씩 총 7명으로 구성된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가 2명을 추천하고 두 후보 중 1명을 대통령이 선택하여 임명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변호사 자격을 10년 이상 보유한 자로서 재판, 수사 등의 업무를 5년 이상 수행한 사람 중 위원회의 추천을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공수처 설치에 거론되는 문제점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대통령의 권한이 필요 이상으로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공수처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를 대통령과 대통령이 선발한 자들이 뽑는다는 점에서 대통령의 권한 남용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위공직자의 비리의 경우 일반 민간 기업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데 공수처의 경우 민간 기업이 아닌 고위공직자들만을 수사하기에 담당 기관인 검찰과 적절한 협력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전 정권에서 내린 공수처의 판결이 번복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이를 정치적으로 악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두고 지금부터는 공수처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의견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검찰개혁과 공수처 설치에 대한 의견이 나오는 시기에 공수처의 목적과 법률을 통해 공수처 설치에 대한 찬성의 의견을 발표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수처는 전, 현직 고위공직자의 범죄 행위를 수사할 수 있으며 그와 관련된 가족들의 범죄까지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또한 독립성 유지를 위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그 어느 한쪽에 소속되지 않으며 대통령, 대통령 비서실, 국무총리, 장관, 국정원 등으로부터 독립하여 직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헌법체계상의 지위가 명확하고 특례규정 이외에는 형사소송법 상의 권한과 책임이 그대로 부여되기에 권력형 비리와 검찰의 견제에 대한 대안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공수처는 타국의 반부패 기구와는 다르게 규정하여 공수처의 검사가 직접 기소권을 가진 법관, 검사, 경무관 이상의 경찰 공무원에 대한 수사에서 영장 청구권을 갖고 있기에 검찰에게도 수사를 할 수 있으며 범죄가 발견되면 대검찰청에 통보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검찰은 검사들의 부패 사건들과 범죄들이 제대로 처벌은커녕 수사, 기소조차 안되는 것이 명확한데 이러한 사항들을 공수처의 권한으로 처벌할 수 있게 되면서 검찰의 권력 남용을 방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공수처는 기본적으로 수사부와 검사의 역할이 나눠져 있는데요. 수사부는 수사와 관련된 직무를 독립적으로 수행하며 검사는 영장 청구와 기소에 관여하 적법 절차가 보장되어 공수처의 수사가 민간인에게까지 영향을 주는 문제는 발생하지 않고 권한 남용이나 무리한 수사 기소 또한 없을 것입니다. 또한 공수처의 독립성을 위해 대통령, 대통령 비서실의 공무원이 수사처의 사무에 관하여 업무보고나 자료 제출 요구, 지시, 의견 제시 협의, 그 밖의 직무수행에 관여하는 일체 행위를 하여서는 안된다는 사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공수처가 대통령의 권력 아래에 남용될 문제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공수처법에 따르면 의원 또는 공수처장을 임명할 때 국회의 동의와 추천위원회에서 대부분의 의원의 찬성을 요하며 재직 중 정치운동에 관여하거나 금전상의 이익을 목적으로 업무에 종사하거나 처장의 허가 없이 보수를 받는 직무에 종사했을 때 그 구성원을 처벌하도록 되어 있기에 비합법적 수사가 이루어지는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공수처에 주어지는 권한만큼 내부 범죄에 대한 법률도 제정되어 있고 중립적인 활동을 필수로 하기에 한쪽 정당에 치우치지 않은 공평한 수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조국 사태 이후 검찰개혁이라는 말 아래에 공수처를 설치해야 한다는 의견이 생겨나고 있고 이에 따라 많은 논란이 있는데, 물론 저도 부패한 고위공직자를 처벌하는 데에는 찬성을 하지만 그럼에도 공수처를 설치하는 데에 논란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면서 공수처 설치에 대하여 반대의 의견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공수처 설치 반대 이유 첫 번째는 견제와 균형이라는 자유민주적 헌법 질서에 어긋납니다. 민주주의의 핵심 원리는 시민의 자유확보를 위해 권력기관을 견제하는 장치의 마련입니다. 입법, 행정, 사법으로 권력을 나누고 서로 견제시키는 제도는 시민의 자유확보를 위해 존 로크가 고안하고 몽테스키외가 발전시킨 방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수처는 다른 기관의 감시를 받지 않는 행정부 관할의 독자적인 기구이기 때문에 공수처 설치는 궁극적으로 견제와 균형이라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원리에 어긋나며 법 앞에 만인평등 원칙에 어긋나며 대통령만을 위한 통제와 감시기구로 전락하여 정권 유지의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수처 설치는 검찰개혁도 아니며 견제받지 않는 새로운 감찰기구가 되어 자유민주주의의 후퇴를 가져올 것이 분명합니다. 이는 공수처는 누가 감시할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없기 때문에 더 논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수처 설치 반대 이유 두 번째는 검찰 등 기존 수사기관의 고위공직자 수사 배제에 따른 문제점입니다. 공수처법 발의안을 보면 공수처의 직무 또는 범죄수사와 중복되는 다른 사정기관의 직무와 범죄수사는 공수처로 이관, 이첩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공수처장은 검찰의 수사, 기소가 적절하다고 판단될 경우 검찰의 사건을 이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위공직자 부패 범죄에 대한 검찰 등 기존 사정기관의 수사권을 제도적으로 배제하고 공수처에 전속 수사권을 부여하는데, 그러나 선진국 어디에도 검찰 수사권을 직접적으로 배제하는 입법예는 없습니다. 여기 선진국들의 법률안에서 볼 수 있듯 검찰 수사권을 배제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법률로 보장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 반대 이유 세 번째는 권력기관으로서 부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공수처는 검찰과 달리 정기 인사가 없어 간부, 직원들이 계속 동일 보직에 장기 근무함에 따라 당연히 권력기관으로서 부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표적수사, 청탁수사, 무제한수사, 보복수사 등 비합법적 수사가 우려됩니다. 따라서 일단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면 그 대상자는 심리적으로 매우 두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행 헌법에서는 대통령이 대법원장 임명권으로 사법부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검찰총장과 경찰청장의 임명권으로 검찰과 경찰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이 공수처법에서 공수처장을 임명하고 공수처 차장 및 소속 검사도 임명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이상 공수처장 임명과 공수처의 위상이나 활동에 있어 이 정권으로부터의 독립성이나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될 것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행 헌법과 공수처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대통령의 권한을 지나치게 크게 보장하고 있고 이러한 권력을 가진 대통령에게 또 다른 거대한 권력기관을 쥐어주는 것은 민주주의를 거꾸로 역행시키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 반대 이유 네 번째는 정부와 여당이 주장하는 검찰개혁을 위해 공수처 설치가 필요하다는 논리는 잘못된 것입니다. 검찰개혁은 한마디로 검찰 힘빼기이고 공수처 설치는 고위공직자들의 부패를 전담하는 기관을 만드는 서로 다른 사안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검찰개혁의 핵심은 검찰의 중립성 확보와 검찰권의 남용 방지입니다. 그런데 공수처를 설치한다고 검찰의 중립성이 확보되고 검찰권 남용이 방지되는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고위공직자와 그 가족의 범죄를 수사하고 판사, 검사, 경무관급 이상 경찰에 대해서 기소까지 할 수 있는 기관인데 설립 이후 이들에 대한 통제와 감시기구로 전락하여 결국에는 매우 위험한 권력유지기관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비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누군가에 의해 검찰이 조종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정은 앞뒤가 맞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